안녕하세요. 오늘은 필터 교체용 마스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네. 이쪽에 필터 교체, 필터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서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볼 겁니다. 잠시 후에 재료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원단 종류로는 우리 면직물이 있습니다. 네, 재단하고 남은 짜투리 요 면직물이 있고요. 우리 이런 넥타이, 요런 넥타이 실크가 있고요. 또 텐셀 원단이 있고요. 큐프라 원단이 있습니다. 큐프라 원단이 있습니다. 이 중에 어느 것이든지 상관이 없고요. 이 중 제일 좋은 원단은 실크, 그 다음에 큐프라 원단, 그 다음에 텐셀, 모달, 면 이런 종류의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원단은 숨쉬는 원단으로 자연적으로 박테리아가 번식을 억제합니다. 그리고 안감이 필요합니다. 안감. 네. 면 60수입니다. 면 60수를 사용할 거고요. 또 여기 보면 필터 교체형 이렇게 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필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고무줄 밴드폭 이건 0.4cm입니다. 0.4에서 0.5cm에 한쪽이 25cm, 그래서 양쪽 길이 50cm가 있으면 마스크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 또는 끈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패턴 제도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 좋은 아이디어인데 집에 원단이 없고 재봉틀이 없어서 못 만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집에 원단을 찾아보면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기에 넥타이를 이렇게 내놨는데 넥타이 이거 다 실크입니다. 실크고요. 최고 좋은 소재입니다. 마스크 만들기는 이런 자가드로 만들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안감도 실크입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세트로 해주시면은 최고의 마스크가 될 겁니다.
지금부터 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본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마스크 먼저 번에는 제가 요 입체형 마스크 요걸 만들었는데 오늘은 네, 요 마스크를 만들 겁니다. 요 마스크를 만들 건데 이번에는 와이어를 넣지 않아도 되는 마스크를 만들 거고요. 대신에 필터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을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본이 없기 때문에 본을 떠야 되는데 요거 가지고 이렇게 펴서 여기가 코 있는 부분이고 여기가 턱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에 맞춰서 그대로
요 형체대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곡선이지만 그냥 직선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선을 다듬어 보겠습니다. 직선, 직선. 여기 제가 해보니까 턱 있는 부분이 살짝 뜹니다. 0.5cm만 이렇게 더 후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후려주고 여기가 각이 졌습니다. 각이 진 거 그대로 해 주셔도 되지만 우리 이렇게 보면 시접을 갈라서 스테치를 해줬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기 각이 지면 안 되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 줄 겁니다. 곡선을 네, 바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도 이런 자가 없다 그러면 우리 밥그릇, 컵, 네, 종이컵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코 있는 부분이고 여기가 턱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봉제할 때 이걸 구분해 주기 위해서 잠깐만 이렇게인데 여기 직선보다는 여기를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옆모습에 봤을 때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해주면 코가 어떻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0.5 정도만 들어가서 0.5 들어가고 여기에서 한 2.5 정도 떨어질 겁니다. 여기서 2.5cm 정도 떨어지고 여기에서 한 0.5 들어가서 일단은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를 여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직각이 돼야 됩니다. 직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기는 물론 직각이 되고요. 여기는 이렇게 직선으로 해 주셔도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요게 완성인데 여기 보면 요걸 지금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 있습니다. 이렇게 해놨는데 요거 이렇게 접어서 여기 고무줄 넣어서 1cm 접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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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줄 겁니다. 그래서 시접이 2cm가 더 나가줄 겁니다. 2cm 2cm 이렇게 더 나가서 평행으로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그래서 마스크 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대략 제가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여기에서 10cm가 될 거고요. 전체 높이는 15cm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스크 패턴을 다 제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본 이렇게 떴고요. 여기는 이미 시접을 이만큼 줬다 했습니다. 2cm 시접을 줬고 여기는 0.5에서 0.7cm 시접을 줄 겁니다. 이렇게 미리 그려놨습니다. 이렇게 그려놨고 크게 자르겠습니다. 네. 앉아서 하겠습니다. 똑같이 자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를 건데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완성이 여기가 됩니다. 완성이 여기가 되고 시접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될 건데 그럼 안감 완성은 한쪽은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안감 시접 요만큼. 그러면 요만큼을 자르면 너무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잠깐만 여기에서 겉감거에 넛지를 이렇게 주겠습니다. 넛지를 이렇게 줄 거고 안감은 지금 너치가 여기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0.5 시접을 줄 겁니다. 0.5 시접을 줄 겁니다. 그래서 0.5 주고 이렇게 잘라 줄 겁니다. 완성선에서 0.5 이렇게 해서 자를 겁니다. 그래서 완성을 했을 때 여기 0.7 들어가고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0.7 들어가서 0.7 이렇게 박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딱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재봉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맨 먼저 우리 콧등 마스크 중심부터 봉제를 하겠습니다. 중심부터 봉제를 하는데 여기 완성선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0.7인데 요 자석 조기를 노루발에서 조금 띄워서 뒤쪽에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그런 후에 여기서부터 되돌아박기 해주고 손을 해서 이렇게 돌릴 겁니다. 천천히 박으셔도 되고요. 노루발 한번 돌리고 여기서 되돌아박기 했습니다. 여기도 똑같은 시접으로 이렇게 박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요 시접을 보시면 그냥 이렇게만 뒤집어 놓으면은 위에서 고정 스티치를 안 해주면 여기가 울퉁불퉁합니다. 여기가 울퉁불퉁 들어갔다 나왔다 삐쩍삐쩍 울퉁불퉁합니다. 그래서 가름솔로 해서 여기가 비록 곡선이지만 이렇게 가름솔로 손톱으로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갈라줍니다. 갈라줘서 양쪽으로 스티치를 해줄 겁니다. 스티치를 해주는 이유는 요 시접이 요 속에 필터가 들어가는데 이게 이렇게 서 있으면 필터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정해서 딱 붙여줄 겁니다. 필터가 걸리적거리기도 하지만 또 여기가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힘이 없어서 쭈그러질 것 같아서 한번 스티치를 해주는데, 이거 이제 자석 조기 떼고 시접은 0.7 줬으니까 노루발 하나 간격 0.7cm로 스티치를 해주겠습니다. 해주는데 이걸 살짝 이렇게 잡아 당겨 옆으로 이렇게 벌려서 살짝 벌려줍니다.
살짝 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넘어와서 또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여기가 중심선입니다. 여기에 요 누르바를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 이거 재봉이 없으면 손으로 여기 홈질 해주고 장식 스테치 이렇게 스테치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안감도 갈라서 이렇게 손을 넣어서 네, 이렇게 갈라서 가운데 스테치를 이것도 해줍니다. 살짝 이렇게 벌려서 살짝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네. 이래야 울지 않고 평평하게 예쁘게 구겨지지 않고 잘 들어갑니다. 잘 펴집니다. 평평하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벌써 힘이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힘이 있습니다. 울퉁불퉁하지 않고 힘이 있습니다. 그러면 위가 어딘지 한번 볼게요. 네, 이쪽에 곡선이 더 많은 쪽이 위쪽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도 위쪽이 되는데 필터가 들어갈 쪽을 한쪽을 말아 박을 겁니다. 이쪽이 안쪽이고 이쪽이 겉쪽입니다. 그러면 여기 시접 아까 0.5 더 줬습니다. 이렇게 넛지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넛지에서 0.5 요거만 이렇게 꺾어줘도 됩니다. 0.5 꺾고 0.5로 박아도 됩니다. 0.5 꺾고 0.7로 박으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줬고 이쪽이 위쪽이고요. 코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도 조금 곡선이 날카로운 쪽이 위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렇게 겉하고 겉끼리 마주보고 들어갈 겁니다. 겉하고 겉끼리 이렇게 마주보고 들어가는데 이렇게 보면은 우리 외경이 요 안쪽 내경보다 길이가 좀 더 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껴 보니까 이렇게 안감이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여기 흰 거가 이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아줄 겁니다. 여기서부터 박아줄 겁니다. 여기서부터 돌아 바퀴 해서 0.5cm 줬기 때문에 0.5, 0.7 줬으면 0.7로 박을 건데 그냥 0.5를 줬으면 0.5, 0.7 줬으면 0.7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기도 끝까지 이렇게 박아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박아줍니다. 그럼 이쪽도 안으로 이렇게 잘 넣어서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이만큼 안감이 밖으로 밀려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외경이 내경보다 둘레가 길이가 더 길다는 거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서부터 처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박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시접이 이만큼 밀리기 때문에 조금 여기는 시접을 깊이 박아줘도 됩니다. 이렇게까지 박아줍니다. 이만큼이 벌써 밀렸습니다. 이만큼이 밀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장식 스티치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시접을 조금 다듬어 줍니다. 0.5도 시접이 많은 편에 속합니다. 시접을 조금 0.3 이렇게 다듬어 주고 여기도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다듬어 주는데 이렇게 박은 데가 혹시 며진 데가 있나 한번 이렇게 봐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뒤집을 때도 너무 힘세게 뒤집으면 여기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싹 갈라줍니다. 이렇게 반 손으로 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펴줍니다. 펴주고 손으로 이렇게 비틀비틀 비틀비틀 이렇게 해주면 반이 쫙 펴집니다. 속에 끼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요. 이쪽도 이렇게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쫙 펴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져줘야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안으로 끼지 않게 손으로 이렇게 비틀어줘도 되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요 안감과 겉감을 고정으로 스테치를 해줄 겁니다. 끝에서부터 해주는데 여기 아까 박아준 선, 그 선을 이렇게 접을 겁니다. 접을 거고 여기서부터 0.15cm로 0.15cm로 스테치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주 잘 박혔습니다. 여기도 0.15로 까지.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다 된 것 같고 이제 고무줄만 끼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쪽이 더 우리 버선코 같은 데가 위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나요? 보이나요? 이렇게 써준 겁니다. 이왕에 쓸 거 이쁜 걸로 쓸 건데 이거 필터 들어간 걸로 네, 지금 요 고무줄을 해줄 건데요. 이렇게 보이나요?
네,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럼 요 고무줄 길이가 이거 내가 왜 뺐어? 고무줄 길이가 25cm라 했습니다. 25cm 해주고 여기에 넛지 들어간 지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0.7이나 0.7, 0.7에서 이렇게 박아줄 건데 여기를 이렇게 딱 맞으면 좋기는 하겠지만 이거 필터 넣을 때 왠지 걸리적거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까 2cm 줬지만 0.7 주고 0.7로 이렇게 박는다 했습니다. 0.7 주고 0.7. 그럼 이거 이렇게 껴서 박아줄 겁니다. 이렇게 껴서 네, 이렇게 막아줬습니다. 여기도 0.7, 여기는 시접을 말아박지 않았기 때문에 길게 남았습니다. 그래도 0.7 꺾고 0.7로 여기도 이렇게 해줄 건데, 여기도 고무줄을 이렇게 넣어서 박을 겁니다. 고무줄을 이렇게 넣어서 다 됐습니다. 고무줄이 물리지 않게 이렇게 주었고요. 네, 다림질 하지 않아도 아주 반듯합니다. 다림질 다 해주고 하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끈을 묶을 건데, 이 끈도 우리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지 않나요? 이렇게 묶으면 여기 매듭이 무척 두껍습니다. 그래서 여기 끈 묶는 것도, 고무줄 끈 묶는 것도 이렇게 X자로 해주고요. 먼저 X자로 해주고 한 바퀴 이렇게 돌립니다. 돌려서 요 사이로 이렇게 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좀 조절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꽉 두 개 꽉 잡아 당기면 빠지지 않습니다. 25cm 좀 길게 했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절대 풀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잡아당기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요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요 속으로 들어갔고, 아까 필터 됐지. 네, 요 필터를 요 사이로 껴주면 되겠습니다. 요 사이로 껴주면 되고, 여기 마저 묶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쪽 아까 똑같이 해서 네, 이렇게 하면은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스크 쓰시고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고무줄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